안녕하십니까, 떡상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아난티 전환사채 때문에 고민이 많은 분이 계셔서 거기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TC001 이분이 아난티 전환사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10% 유통주식 20% 17일에 나온답니다. 18일에 나옵니다. 자, 요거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아난티 우리 수령님 관련주죠. 자, 아난티가 작년에 500억 규모의 전환사채를 발행했습니다. 평단가는 요겁니다. 5,766원이 발행되었죠. 이 가격으로 전환사채를 발행했습니다. 그것이 환산되면 요렇게 나오죠. 요 주식만큼 7월 18일부터 전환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요 가격으로 7월 18일부터 내가 주식을 팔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아난티가 콜 옵션을 발행할 때 부여를 했습니다. 자, 한 달 안에 다 팔지 않으면 우리가 3자에 매각을 할 수 있거나 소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3자에 매각하면 기간이 delay 되거나 되고 가격을 더 받고 넘기겠죠. 자, 아난티 전환사채를 매수했는 사람 입장에서는 요 한 달 기간 안에 전환사채를 다 매도를 해야 됩니다. 왜? 요 가격으로 주식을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자, 10,550원이죠. 거의 82, 3%의 수익으로 익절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7월 18일 땡 하면 콜옵션 당하기 전에 요 물량을 판매할 걸로 보입니다. 이것이 정상적인 스토리죠. 판매하겠죠. 미치지 않고서야 회사의 콜옵션을 당해서 80% 이상의 익절 금액을 날릴 수가 없잖아요. 현재 기준입니다. 자, 전환사채를 했는 사람은 바로 18일부터 한 달 사이에 860만 주를 매도 때릴 확률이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 상장 주식은 8,800만 주 정도고 유통 주식은 5,900만 주입니다. 저분은 유통 주식이 적어서 더 많이 떨어지면 어떡하냐고 얘기하지만 일시적으로 떨어질 수만 있지만 시가총액은 유통 주식수로 따지는 것이 아니죠. 상장 주식수로 따집니다. 상장 주식수가 8,800만 주 있습니다. 수치로 보면 10%가량 <clears throat> 하방으로 떨어질 수가 있겠죠. 요날 기준으로 요 한 달 사이에 요 물량을 아무런 이슈 없이 수령님의 멘트가 없는 상황에서 산술적으로 보면 10% 이상 떨어집니다. 여기서 매도 투매 세력이 함께 붙겠죠. 아, 전환사채 무서워라고 생각해서 저분처럼 댓글 거신 분은 요날 파시든 요 전에 매도를 하겠죠. 그 물량까지 하면 20%가량 밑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단순 계산으로는. 그러나 요게 변수가 되는 게 수령님의 멘트죠. 수령님이 다른 소리를 북한과의 연락선 개통, 개성공단을 다시 하겠다 등등 엄청난 얘기를 하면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상한을 가겠죠. 그때 이 물량은 당일날 소화가 됩니다. 하락 없이 깔끔하게 정리되는 스토리가 있지요. 수령님의 말씀이 있으면. 왜 얘들은 18일을 넘길 수가 없어요. 요걸 넘기면 3자 매각 또는 회사에서 전환사채를 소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80% 이상의 수익이 날아가니 요 안에 매각을 끝낸다는 전제하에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얘들이 만에 하나 이건 확률이 희박합니다. 자, 18일부터 7월 18일부터 전환사채를 전환할 권리를 얻는데 8월 18일에 그 권리를 뺏길 수 있는 게 실행됩니다. 그런데도 18일까지 한 주도 전환을 안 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 그러면 초대박이 나는 거예요. 전환사채 샀는 세력이나 올리는 세력이 같은 놈이란 거예요. 그렇게 되면 초대박이 날 수가 있습니다. 허나 그 확률은 아주 희박하니까 우리의 대응은 자, 7월 18일부터 8월 18일 사이에 860만 주를 매도한다는 거에 맞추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얘들이 매도를 하려면 그 전에 주식을 올립니다. 사채 만기 전에 올립니다. 올려놓고 자, 요날부터 팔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대응이 아주 쉽죠. 요 전에 파는 겁니다. 자, 나의 상황이 중요하죠. 나는 얘들 다 팔고 나서 기다렸다가 올라가는 거 먹을 수 있겠다. 얘 자금 사정이 여유가 있으면 기다립니다. 왜? 수령님이 올려주니까요. 8월 18일 이후까지 푸근하게 기다립니다. 이날까지의 하락을 맞이하면서 한 달 시간을 보내는 거죠. 허나 나의 사정이 그러하지 못하다. 나는 당장 먹고 나가야 된다 하는 분은 자, 요 전에 정리를 해야 되겠죠. 저 개인적으로 수령님은 이번 주에 입을 한번 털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입을 털면 상한 다음날 시가 던지는 전략으로 처음부터 얘를 들어왔죠. 자, 나는 여유롭게 기다릴 수 있다. 요거까지 기다리세요. 푸근하게 고민할 거 없이 나는 9월, 10월까지 여유가 있다. 그러면 기다리고, 그렇지 못하다 하면 요 전에 물량을 정리하면 되겠죠. 아무런 변수 없이 요 사이가 지나면 요거는 하락의 시즌이에요. 특별한 수령님의 변수가 없으면 요 구간은 하락이니 기다릴 엄두가 없는 분들은 여기서 매도를 때려야 되죠. 자금에 여유 있는 분들은 요 기간에 추매를 하고 기다리면 됩니다. 추매 타이밍이죠. 왜? 얘는 결국에 갑니다. 수령님이 북한을 언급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정치적으로 그러합니다. 중국 북한 팔이를 꼭 해야 되는 우리 수령님이기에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개인적으로 이런 거를 적는 거 보니까 자금을 빨리 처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금의 흐름이 존보가 안 되는 상황이니 이런 글을 적겠죠. 자, 존보가 힘든 분들은 나가야 되죠. 정해진 변수가 있는데 굳이 기다릴 필요 없겠죠. 본인 전체 흐름은 설명했으니 나의 상황에 맞게끔 판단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쫄지 마세요. 이거 다 지나가면 올라가는 거 정해져 있는데 쫄 거 뭐 있습니까?